오늘은 오량을 어떻게 선정을 할 것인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 보겠습니다. 먼저 그 집 평면도를 먼저 그려 보겠습니다. 이게 평면도가 완성이 되었는데요. <clears throat> 우리가 여기서 오량을 어떻게 잡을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, 에, 이 경우 같은 경우에는 이 꺾어진 건물, 즉 뭐 기역자 건물이라고 쉽게 이야기를 합니다. 근데 이 꺾어져 튀어나온 요 좁은 좁은 데가 있습니다. 여기가 보면은 지금 삼천이백으로 되어 있습니다. 삼천이백. 즉 그러면 이것을 쉽게 하는 방법은 이 좁은 요 삼천이백에 반을 잡아주는 것입니다. 천육백이겠죠? 일단 이렇게 선을 하나 긋고, 그 다음에 이쪽에도 천육백, 위에도 천육백, 그 다음에 이 옆에도 천육백을 그려줍니다. 그리고 이것을 이렇게 에, 그어보면 그리고 이쪽에 하나 빠졌네요. 이쪽에도 천육백. 그러면 이렇게, 즉 오량도리가 이렇게 주어집니다. 우리가 여기에서와 이게 거리, 그리고 여기에서 여기 거리를 똑같이 맞추는 이유가 있습니다. 그 이유는 바로 에, 석가래의 물매를 같게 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. 즉 이쪽 석가래의 경사나 이쪽 석가래의 경사가 똑같아야 되는 것입니다. 그래야 작업이 쉬울 뿐더러 특히 이곳은 이렇게 추녀가 어, 얹어지게 되는데요. 추녀가 네 개에다가 여기까지 하면 다섯 개가 됩니다. 그리고 요 회첨, 회첨 쪽에는 요 회첨 추녀가 이렇게 생기게 됩니다. 그런데 여기와의 거리, 여기와 거리가 다르게 되면 이 돌이 이쪽에서 오는 도리와 이쪽에서 오는 돌이 높이 차이가 생기게 됩니다. 그러면 추녀를 올바로 얹을 수도 없을 뿐더러 상당히 좀 복잡해지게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이 물매를 석가래 경사도를 다 맞추기 위해서 똑같은 그 주심에서 똑같은 거리로 오량을 짜는 것입니다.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것이고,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있습니다. 우리가 지금 여기가 대들보, 여기가 대들보, 여기가 대들보 이렇습니다. 그러면은 일단 가정으로 해가지고 대들보를 폭을 한자 두 치로 잡아 보겠습니다. 일단 그러면 이렇게 하면은 자 두 치가 만들어지고, 이렇게 해서 대들보 하나, 대들보 두 개, 대들보 세 개, 대들보 세 개가 만들어지고요. 그 다음에 이쪽에는 축량이 대들보에 얹어지게 됩니다. 아, 축량이 얹어지고요. 이쪽에 회첨보가 이걸 뭐 다른 색깔로 좀 칠해 보겠습니다. 축량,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회첨보가 되겠습니다. 회첨보, 회첨보 이렇게 되는데, 에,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. 바로 이 자리, 이 자리입니다. 이 자리가 오량 회첨 자리입니다. 그리고 이 자리는 주심 회첨인데요. 이 주심 회첨은 바로 밑에 기둥이 있습니다.
그렇기 때문에 하중에 대한 걱정은 없, 없는데 문제는 이 오량회첨, 여기에는 이 오량회첨은 허공에 떠 있게 됩니다. 허공에. 그렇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취약해질 수가 있습니다. 이것을 원천적으로 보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이 방법은 뭐냐면 바로 이 보와 이 보 사이에 어, 계보라고 하는 보를 넣어주는 것입니다. 이 계보라고 하는 것은 일반 그 건축에는 일반 뭐 가정집이나 이런 데는 잘 없습니다. 잘 넣질 않습니다. 그런데 어, 육모정이나 팔모정에는 그 동자주를 받기 위해서 대들보와 대들보 사이에 에, 존재를 하게 됩니다. 즉 여기에 계보가 필요한데요. 제가 그림을 한번 먼저 그려 보겠습니다. 이렇게 대들보와 대들, 대들보에 보를, 보를 넣습니다. 아, 좀 색깔을 넣어 보겠습니다. 아. 이게 바로 계보입니다. 이 계보를 넣은 다음에 이 계보 위에 동자주를 세워서 이 오량장애와 도리를 받아줘야 됩니다. 이러면 추후로도 어떤 하중에 대한, 지붕에 대한 걱정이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예전에 이런 기역자집을 시공을 한 적이 있는데, 즉 이 오량회첨 부분이 약해 가지고 이렇게 많이 처진 그런 경우를 본 적이 있습니다. 그래서 보수하러 갔는데 마침 거기가 식당이라 이 저녁 장사 끝나고 거기 들어가서, 물론 낮에 계보를 하나를 목재소 가서 계보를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. 그리고 저녁에 장사 끝나고 그 시간에 들어가서 양쪽 대들보에 먹을 놓고 파낸 다음에 여기에 계보를 끼우고 그 후에 동자주를 세워서 다시 받쳤던 기억이 있습니다. 이 부분은 대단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시공을 하는 어, 대목님들께서는 꼭 참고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예, 감사합니다.